봅시다. 자, 일이 아닌 세 양수, 양수라 그랬다, 에이비씨가. 그럴 때, 어, 마이너스 사의 로그 에이비랑 오십사의 로그 비씨랑 어, 로그 씨에이가 같다. 자, 이걸 만족시킨대, 지금. 음, 이렇게 된대. 자, 어, 얘를, 음, 오케이. 그래서 B 곱하기 C가 삼백 이하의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자, 관계식들을 한번 살펴보자고. 일단, 어, 비교를 하려면 같은 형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로그 에이비. 자, B의 마이너스 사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사 올렸어요. 괜찮습니까? 자, 얘랑 뭐랑 같냐? 이거는 로그 B의 C의 오십사 제곱 뭐 이렇게. 괜찮니? 네, 이런 식으로. 어, 아니다. 얘를 어, 치환을 합시다. 에, 치환을 하자. 음, 아니면 밑변환 공식을 씁시다. 밑변환 공식. 음, A로. 음, 자, 요렇게 해주세요. 마이너스 사의 로그 에이비. 자, 이거는 A로 밑을 요렇게 해줘. 에이비의 로그 A의 C. 예, 그 다음에 오십사. 자, 앞에 오십사 있고. 괜찮니? 요런 식으로. 예. 자, 얘도 마찬가지. 앞에 로그 A의 C 분의 로그 뭐 A의 A 뭐 이런 식으로. 괜찮니? 네, 이런 식으로. 자, 얘는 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자, 이렇게 놔두고 이제 어 요걸로 문제를 풀면 되겠지. 음, 결국 로그의 에이비, 로그의 에이씨 이런 식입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이걸 토, 통, 아, 저기 치환해줘. 로그의 에이비를 뭐 뭘로 할까요? X 뭐 이렇게 치환합시다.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로그의 A의 C를 Y 이렇게 치환합시다. 괜찮아? 그러면 얘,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사엑스는 이렇게 되지, 맞지? 그게 X분의 X분의 오십사 와이다 요런 식 하나 나올 거고, 괜찮니? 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엑스는 어, 마이너스 사엑스는 어, y분의 일이다 뭐 이런 식 나오겠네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거 또 엑스와이에 대한 식, 이것도 엑스와이에 대한 식, 그럼 엑스와이를 연방처럼 엑스와이를 먼저 구해. 그러면 엑스와이를 구하고 나면 로그의 에이비랑 로그의 에이씨가 어떤 숫자인지 알게 되잖아. 맞지? 자, 그러면 뭐가 되냐? 어, B 곱하기 C가 등장해야 되니까 로그의 A의 B랑 네가 로그의 에이씨를 숫자로 알게 됐을 거 아니에요. 맞죠? 이걸 두 개 더해주세요. 그럼 얘가 뭐가 되냐? 로그의 어, 이 B 곱하기 C, 어, 로그의 A의 비씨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B 곱하기 C가 삼백 이하의 자연수가 된다. 그럼 이 숫자, 이 숫자니까 얘가 숫자 얼마인지 알고 있지, 맞지? 예, 그러면서 이제 A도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그때 A 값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네. 괜찮아? 네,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네요.